백삼십 번 다항식 fx 플러스 이엑스가 x제곱, 이거 인수분해 할게요. x제곱 빼기 육 엑스 플러스 팔이니까 x 빼기 이, x 빼기 사로 나누어 떨어진대요. 자, 이렇게 처리가 됐습니다. 그랬을 때 x 플러스 이 f의 x 플러스 오를, 자, 이것도 인수분해를 할게요. x 플러스 일과 x 플러스 삼으로 나눈 나머지 큐이엑스로 할게요. 그럼 나머지는 뭐 ax 플러스 b 형태로 주어지겠죠. 이때 r 마이너스 사 값을 구해주세요 라고 합니다. 자, 일단 위식을 통해서 우리가 에프엑스는 x 빼기 이, x 빼기 사, 그 다음에 큐일엑스 빼기 이엑스라는 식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럼 f의 x 플러스 오는 어, x 플러스 오는 x 플러스 오를 대입하면 x 플러스 삼, x 플러스 일, 그 다음에 큐일의 x 빼기 이엑스 빼기 십. 자, 이렇게 변화를 합니다. 여기다가 x 플러스 이를 곱해달라는 얘기죠. 그러면은 x 플러스 이에 f의 x 플러스 오는 자, x 플러스 이, x 플러스 삼, x 플러스 일, 큐원의 x, 그 다음에 빼기 두 배의 x 플러스 오, 그 다음에 여기 x 플러스 이. 자, 식이 이렇게 전개됩니다. 그랬을 때 얘로 나눠달래요. 얘로 나눠달라. 그렇다면 쟤로 묶어달라는 얘기와 똑같은 거죠. 자, x 플러스 일, x 플러스 삼으로 묶으면 x 플러스 이의 큐일엑스. 자, 저거 나누면은 음, 빼기 이가 일단 앞으로 올 거고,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 빼기 십사 엑스 빼기 이십이니까 빼기 이, 사, 팔, 마이너스 육 엑스 십이, 사 빼기 십육 뭐 이렇게 나오겠네요. 이렇게. 그럼 얘가 나머지가 되는 거죠. 얘가 알엑스. 근데 우리가 뭐 하는 거예요? r 마이너스 사를 구하는 거니까 이십사 빼기 십육인가요? 십육, 사, 육, 십삼이네. 이거 십사, 십사, 십 이렇게 되겠네. 요거 암산 잘못했어요. 요거 요 부분이 빼기 십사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 빼기 이제 십사 엑스 빼기 이십이에 저 전개하면 그거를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삼 요걸 하니까 마이너스 두 배 하면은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 빼기 팔 엑스 빼기 육이 되니까 빼면은 마이너스 육 엑스 빼기 십사 이렇게 된 겁니다. 객관식인가요? 이 번 이렇게 나오겠네요. 자, 백삼십일 번 삼 차식 에프엑스예요. 근데 px 빼기 이엑스가 x 플러스 이의 제곱으로 나눠 떨어진대요. 일단 이런 식이 하나 존재를 할 거고, 그렇게 되면은 얘가 넘어갈 수 있겠죠. 넘어가서 px는 x 빼기 x 더하기 이의 제곱 qx 플러스 이엑스. 자, 일단 이렇게 하나 처리될 거예요. 그 다음에 일 빼기 px는 x 플러스 일, x 플러스 삼으로 나눠 떨어진대요. q-x라고 할게요. 이렇게 이렇게 됩니다. 그럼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게 뭐냐면 x에다 마이너스 일과 마이너스 삼을 대입하면 음, p 마이너스 일하고 p 마이너스 삼은 똑같이 뭐가 나온다? 일 나온다. 이 얘기입니다. 이렇게 주어지겠죠. 근데 우리가 여기서 얻을 수 있는 정보는 뭐였냐면 이겁니다. 이게 삼 차식이었어요. 최고차항의 계수도 몰라요. 그러니까 제일 위에 있는 저식을 갖고 오면 px는 x 플러스 이의 제곱, 그 다음에 이 목 부분이 ax 플러스 b 더하기 이엑스 이렇게 되면 됩니다. 그럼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일 마이너스 a 더하기 b 빼기 이, 얘가 얼마? 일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a 더하기 b는 일단 삼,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을 대입하면 똑같이 일, 마이너스 삼 에이 더하기 b 빼기 육은 일이니까 마이너스 삼 에이 더하기 b는 칠인가요? 그럼 a는 마이너스 이가 나오고 b는 일 이렇게 주어지겠죠. 그러면은 여기에다 대입을 하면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일, 그리고 나서 뭘 대입하는 거예요? 피 이 값 구하는 거네요. p에다가 이를 대입해 주세요. 사, 사, 십육 마이너스 삼이고요. 더하기 사, 마이너스 사십팔 더하기 사니까 마이너스 사십사, 삼 번 이렇게 주어집니다.
자, 백삼십이 번입니다. 최고차항의 계수가 마이너스 이인 삼 차식 피엑스에 대하여 피일은 일, 피이는 이, 피삼은 삼. 아, 이거 가장 기본적인 형태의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뭐냐면은 자, 피엑스가 삼 차식이에요. 자, 최고차항의 계수가 마이너스 이래요. 이거 확정이고요. 일 대입하면 일, 이 대입하면 이, 삼 대입하면 삼이 나온다는 얘기는 이걸 식을 이렇게 쓸 수 있다는 얘기죠. x 빼기 일, x 빼기 이, x 빼기 삼, 그 다음에 더하기 x. 그럼 여기다 일, 이, 삼을 대입했을 때 여기 일, 이, 삼이 나오죠. 쌤, 이거 이렇게 막 만들어도 돼요? 조건상으로 하자가 하나도 없었습니다. 주어진 조건 그대로 문제를 낸 거죠. 맞나요? 그랬을 때 피엑스를 x 빼기 이로 나눴다. 나머지는 그럼 x에다 뭘 대입해줘? 마이너스 이 대입하라. 그럼 p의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오 빼기 이. 그러면 육하고 이십, 백이십 빼기 이니까 백십팔 이렇게 주어지겠네요. 정답은 사 번입니다. 자, 그 다음에 백삼십삼 번. 자, 매우 비슷한 문제죠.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삼 차식 에프엑스가 있고요. 에프일은 이분의 일, 그 다음 에프이는 사분의 삼, 에프삼은 일. 이랬을 때 f의 x 플러스 삼을 x 빼기 사로 나눈 나머지는 에프 칠 값 구해달라는 얘기가 똑같습니다. 자, 요거 보면 느낌이 대강 와야 됩니다. 왜냐면 이거를 사분의 이, 사분의 삼, 사분의 사라고 써도 무방하죠. 그렇다는 얘기는 얘도 위의 식과 똑같게 에프엑스는 최고차항 계수 일이라고 했으니까 x 빼기 일, x 빼기 이, x 빼기, x 빼기 삼에 더하기 사분의 x 플러스 일 이러면 되겠죠. 삼, 음, 이제 위에가 이, 삼, 사 이렇게 되니까. 그럼 여기다 칠을 대입하는 거니까 에프 칠은 육, 오, 사 더하기 사분의 팔이죠. 그럼 얼마? 백이십 더하기 이. 정답은 백이십이, 사 번 이렇게 되겠습니다. 백삼십이 번하고 백삼십삼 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약간 이제 정형화된 형태, 계속해서 똑같은 얘기를 하는 것 같지만은 여기 있는 파트들은 대부분 기본 문제들은 정형화되어 있기 때문에 좀 잘 연습을 해야 할 겁니다. 백삼십이 번 또는 백삼십삼 번 같은 경우에는 음, 학교 시험에서는 한 중간 정도에 꼭 나올 수 있을 정도의 수준 같긴 해요.